자, 여기 우석헌 자연사 박물관이죠. 자연사 박물관에 오신 여러분들 대단히 환영을 드리고요. 여기 있는 여러분들한테 어, 저는 늘 아주 이 어, 화석과 광물을 어, 살아 숨쉬게 하는 어, 이야기로 재밌게 에, 설명을 해주고 있는 과학해설사 손영찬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맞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구 나이가 몇 살이라고 생각하세요? 지구 나이? 오, 사십육. 자, 바로 처음에 맞췄어요? 이따가 선물 꼭 받아가세요. 최초 생명체는 언제 태어났냐면 지금으로부터 삼십오억 년 전에 바닷속에서 처음 태어났대요. 박물관에 왔다 갔으니까 다음부터 쉬울 거예요. 뭐냐면 박테리아입니다. 박테리아. 자, 여러분들 박테리아 생각나죠? 박테리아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착한 박테리아, 나쁜 박테리아, 덜 나쁜 박테리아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지구에 처음 태어난 생명체는 아주 좋은 박테리아, 착한 박테리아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생명체를 지구에 태어나게 한 최초의 생명체이기 때문에 더 그렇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이 시아, 박테리아가 무슨 일을 했냐면은 지구에 없는 산소를 만들어냈어요. 지구에 없는 산소를 만들어냈다니까 대단한 거죠. 이 박테리아가 지구의 산소를 많이 만들어내가지고 지구에 오존층도 생기고 어, 지구에 산소가 많아져가지고 지구에 점점점 이제 살아있는 생명체들이 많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저기 지구에 처음 태어났다고 하는 시아노박테리아의 살아있는 모습이 이겁니다. 오, 시아노박테리아 지구에 처음 태어난 최초 생명체의 모습이 살아있는 모습이 여기 있어요. 그리고 죽어서 화석이 된 모습이 이겁니다. 오, 근데 이 화석이 된 모습 보니까 안에 나무에 나이트 같은 게 보이죠?
네.
그러면 이 어, 박테리아는 식물성이었을까? 동물성이었을까? 식물성이었겠죠. 실제로 그래요. 그래서 어, 산소를 만들어내는 일을 어떻게 했냐면은 식물처럼 광합성 작용이라는 걸 통해서, 광합성 작용이 뭐냐면 햇빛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이 시아노 박테리아가 어, 화학작용을 일으켜가지고 산소를 만들어내는 일을 한 거예요. 그게 광합성 작용이라고 하는데 그 일을 통해서 산소를 많이 만들어낸 거예요. 지금 너무 행복한 어, 지구에 살고 있는데 그 이유가 어, 이 박테리아가 산소를 만들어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머리도, 머리도 생기고 몸도 조금 예뻐지고 다리도 생긴 그런 생명체가 지구에 언제 태어났냐면 고생대라는 시대에 태어났어요.
지구 역사를 크게 나누면은 사십육억 년의 역사를 어, 선캄브리아대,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이렇게 나누는데, 그 두 번째 시대인 고생대라는 시대에 여기서 보시는 이 커다란 어, 동물이 생겨나서 바닷속에서 살다가 다 사라져 버렸어요. 자, 이게 뭘까요? 미리 본 사람 뭐죠? 삼엽충이죠. 자, 삼엽충인데 왜 하필이면 이름이 별로 이쁘지 않죠? 어? 왜 삼엽충이라고 이름을 붙였을까요?
껍질이 세 개.
어?
껍질이 어, 세 개나 있어서.
껍질이 세 개나 있다. 뭐, 아, 뭐, 말 표현은 잘 조금 정확하진 않지만은, 아, 그 친구의 뜻을 정확하게 설명해보면, 아, 몸이 세 개로 나눠져 있다. 그런 뜻이죠? 예, 몸이 세 개로 나눠지는 벌레. 자, 머리, 몸, 꼬리. 몸, 머리, 몸, 꼬리. 세 개로 나눠지는 벌레. 몸이 세 개로 나눠지는 벌레다 해서 이름을 삼엽충이라고 이렇게 붙였다는 겁니다. 어, 고생대는 지금부터 약 오억 칠천만 년 전부터 이억 사천오백만 년 전까지 약 삼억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고생대라는 시대가 있었어요. 그 시대에 바닷속에 태어나서 살다가 사라져버린 대표적인 동물이 삼엽충입니다. 자, 오징어 뼈가 없는 동물인데 화석으로 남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자, 화석으로 남으려고 그러면 아주 아주 오래전에 지구에 태어난 동물, 식물들이 어, 죽어가지고 얼른 땅속에 묻혔는데 공기가 통하지 않는 가운데서 일만 년 이상을 조용히 있어야지 화석이 될 수가 있어요. 천 마리가 죽으면 한 마리 정도, 그러니까 영 점 일 퍼센트가 화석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 화석이 많이 있으니까 뭐 화석이 흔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사실은 그런 화석 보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이런 자연사 박물관 아니면은 화석을 볼 수가 없어요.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화석으로 남으려고 그러면 몸속에 단단한 뼈나 이빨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오징어 단단한 뼈나 이빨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는데 화석으로 남았다는 건 신기한 거죠. 그래서 이게 독일의 어느 지방에서 어, 수집한 오징어 화석인데, 이 오징어가 묻힌 땅 속에 오징어의 몸이 썩지 않게 하는 물질이 있었나 봐요. 그런 물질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가끔 그런 일이 있어요. 그래서 썩지 않고 오랫동안 있다 보니, 땅속에 묻혀 있다 보니까 이렇게 화석으로 남은 겁니다. 오징어가. 자, 이 오징어가 언제 살았던 오징어냐면은 중생대 쥐라기에 살았던 오징어입니다. 중생대 쥐라기면 한 일억 년 내지 일억 오천만 년 전이에요. 자, 중생대는 어, 세 개의 시대가 있죠. 삼첩기, 쥐라기, 백악기 세 개의 시대인데 중간 당, 중간 시기가 중, 쥐라기죠. 쥐라기면 최소한 일억 년 이전입니다. 그럼 일억 년 이전에 어, 살았던 오징어가 이렇게 화석으로 남은 거예요. 땅속에 일억 년 이상 묻혀 있었다는 얘기죠. 자, 쥐라기 공원 생각하면 뭐가 생각나요?
공룡.
공룡이죠. 그래서 중생대 하면 바다에는 암모나이트, 땅에는 공룡이 살았어요. 그래서 중생대를 대표하는 표준 화석이 암모나이트와 공룡인 겁니다. 자, 오징어 앞에서 화석 봤죠? 오징어가 다리가 어디 달려있을 것 같아요?
오징어가 다리가 어디에 붙어있냐면 머리에 붙은 동물이에요. 그래서 오징어, 낙지, 문어가 다리가 머리에 붙어있는 두 종류에 속해요. 근데 이 암모나이트도 마찬가지, 달팽이하고 몸은 닮았지만은 실제로는 다리가 어디에 붙었냐면은 머리에 붙어있는 동물이에요. 이 물고기가 지구에 태어난 뼈가 있는 동물 중에서 제일 먼저 물고기가 태어났대요. 모든 뼈 있는 동물들의 뭘까요? 조상이죠. 자, 이건 뭐냐면 이름이 갑주어라고 그랬어요. 갑주어는 뭐냐면, 어, 지금의 물고기는, 어, 몸 껍질이 단단한, 어, 비늘, 예쁜 비늘로 쌓여있죠. 근데 최초의 물고기는 단단한 껍질 옷을 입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름을 갑주어라고 붙였거든요. 이 갑주어는 지구에 언제 태어났냐면 사억 년 전에 태어났어요. 자, 그러면 이 갑주어가 모든 빼는 동물들의 조상일 것 같죠? 사람도, 사람도 지금 멋있게 이렇게 살고 있지만은 사억 년 전에 어떤 모습을 했을 것 같냐면은 물고기 몸을 했을 가능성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 하고 있는 모습 보면 물고기 모양을 많이 닮았어요. 실제로 그래요. 어머니들 이해하시죠? 어린애들 뱃속에 있을 때 태아 자란 모습 보면 물고기의 모습하고 많이 닮은 걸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어머니들 잘 생각 안 해보신 것 같아요.
아까 그러니까 처음에 수정되고 자라면서 몇 주까지 과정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건 비슷하네요.
비슷한 거예요.
예.
저도 책에서 본 건데 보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꼭 그런 건 아니겠지만은 이 물고기가 모든 뼈 있는 동물 중에 제일 먼저 태어났다는 거. 이거는 생명의 역사에서 아주 디플로도쿠스라는 풀을 먹는 공룡의 꼬리뼈 화석이에요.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거 진짜 꼬리뼈거든요. 근데 꼬리뼈가 여덟 개인데 이렇게 커요. 자, 이 공룡은 꼬리뼈 숫자가 여기 그림도 많이 꼬리가 길죠? 어, 꼬리뼈 숫자가 무려 칠십 개가 넘었다고 그래요. 자, 이런 커다란 꼬리가, 꼬리뼈가 칠십 개가 넘으면은 꼬리가 가벼울까요? 무거울까요? 엄청나게 무겁겠죠. 과연 이 그림처럼 꼬리 이렇게 들고 다니기, 다닐 수 있었을까요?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근데 신기한 것은, 그래서 공룡학자들이 이 공, 이 디플로도쿠스의, 어, 이 뼈 화석을 연구를 조사를 딱 해보니까, 오, 새의 뼈처럼 이 뼈 속이 비어 있었대요. 자, 뼈 속이 비면은 가볍겠죠. 그래서 이 긴 꼬리를, 어, 이 디플로도쿠스라는 공룡이 들고 다닐 수 있었다는 겁니다. 자, 이 공룡이 꼬리가 십육, 예, 칠십, 꼬리뼈가 칠십 개가 넘으니까 꼬리 길이만 십육 미터였어요. 전체 몸 길이 삼십 미터. 그럼 몸무게 많이 나왔겠죠. 얼마나 나왔어요? 몸, 몸무게가 이 디플로도쿠스는 삼십 톤이 나갔다고 그래요. 자, 삼십 톤이 나가는 이 디플로도쿠스라는 공룡이 하루에 먹이를 얼마나 먹을까? 풀을 먹었겠죠? 초식 공룡이니까. 하루에 얼마나 먹었겠어요? 풀. 몸무게 삼십, 삼십, 삼십 톤이 나가는 공룡이 하루에 풀을 얼마나 먹었냐면 일 톤 이상을 먹었어요.
식물들도 공룡으로부터 살아남기 위해서 노력을 한 것 같아요. 어떤 노력을 했을까요? 공, 네, 힌트를 드릴게요. 공룡시대 이전에는 꽃피는 식물들이 없었어요. 근데 공룡시대부터, 공룡시대 이후부터 꽃피는 식물들이 생겨났어요. 꽃피는 식물은 속에 씨가 생기죠. 그래가지고 씨가 잘, 어? 보호가 돼요. 그래가지고, 어, 죽은 다음에도 그 씨가 다시 태어나기 쉽겠죠. 그래서 꽃피는 식물들이, 어, 중생대 말기 이후부터 생겨났어요. 오른손하는 공룡의 뼈 화석이에요. 자, 여러분들 자연사 박물관에 왔으니까, 어, 지금까지 보면 책으로 보고 그냥 느낌으로 알던 육식공룡, 초식공룡을 이제 공룡학자 수준에서 이제 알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 이 공룡은 육식일까요? 초식일까요? 자, 뭘 보고 알았어요? 자, 이빨 이런 거 보죠? 그거는 공룡학자 수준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아는 공룡, 어, 지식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자연사 박물관에 왔으니까 공룡학자 수준으로 공룡, 어, 구분하는 걸 알려줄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공룡 계통도에 위에 이 모습하고 이 모습하고 좀 다르죠? 자, 위의 모습은 엉덩이 뼈 모양이 요렇게 생긴 거는 용반류 공룡이라고 그래요. 엉덩이 뼈 모양이 요렇게 생긴 거는 조반류 공룡이라고 그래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엉덩이 뼈 모양이 이렇게 생겼죠? 자, 시옷자 모양으로 생긴 엉덩이 뼈를 가진 공룡을 용반류 공룡이라고 그래요. 도마뱀의 엉덩이 뼈가 요렇게 생겼대요. 자, 요런 시옷자 모양의 엉덩이 뼈를 가진 공룡 중에서 두 다리로 생활하는 공룡이 육식공룡입니다. 이빨 가지고만 보는 게 아니죠. 자, 만약에 이빨, 머리가 뚝 잘려진 채로 화석이 발견됐다. 그렇게 했을 때 이게 육식인지 초식인지 알기가 어렵겠죠. 그때는 알 모양이에요. 자, 알 모양 중에서 아, 끼일쭉하게 타원형으로 생긴 공룡 알 화석은 육식일까요? 초식일까요? 어? 육식입니다. 그리고 동글동글하게 생긴 모습은 초식이에요. 뭐 저쪽에 뒤에 가면 이제 공룡 알 많이 있으니까 그걸 보세요. 자, 이 노란 박스 안에 공룡 알, 공룡 흔, 어, 공룡 화석들이 많이 있죠? 자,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흔적 화석이라고 그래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흔적 화석.
흔적 화석.
자, 공룡이 과거에 어떻게 살았는지를 알려주는 화석들이에요. 자, 공룡의 똥이 거기 있죠. 배설물. 자, 공룡, 육식공룡 똥하고 초식공룡 똥 다르죠? 네. 그 다음에 공룡의 발자국, 여기 발자국 여기 있죠? 발자국, 새 발자국가 생겼어요. 자, 이런 공룡의 발자국도 여기 있죠? 그 다음에 공룡의 뱃속에서 나온 돌. 이게 뭐예요? 공룡 뱃속에서 나온 돌 뭐라고 그래요?
이사.
자, 공룡 뱃속에서 왜 돌이 나올까요? 돌을, 어?
자, 공룡이 하루에 풀을 일 톤 이상 먹는 공룡들이 많이 있었다고 그랬죠? 오, 그러니까 공룡은 위가 엄청나게 컸어요. 그러니까 요 정도 돌은 집어삼켜도 위에 아무 문제가 없었겠죠. 대신에 소화시키는 데는 많은 도움을 줬다고 그래요. 그래서 공룡은 먹이를 많이 먹고 하기 때문에 소화가 잘 안 돼서 이런 돌멩이를 같이 집어삼켜서 소화시키는 데 도움을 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룡 뱃속에서는 이런 위석이 많이 나오고 있죠. 자, 공룡 알 중에서도, 공룡 알 중에서도 새끼가 태어날 수 있는 알이 있고 새끼가 태어나지 못하는 알이 있죠? 달걀도 그런 게 있죠? 자, 달걀 중에 병아리가 태어날 수 있는 알을 뭐라고 그래요?
유정란.
유정란이라고 그러죠. 여기도 지금 유정란이죠. 자, 공룡이 새끼로 태어날 수 있는 알이 있어요. 그걸 유정란이라고 하는데, 자, 이거 유정란 화석입니다. 진짜 유정란 화석은 진짜 보기 어려워요. 왜냐하면 유정란은 이미 알 껍질이 약해졌기 때문에 화석으로 딱 만들어지려면 깨져서 없어져 버려요. 자, 이거 보세요. 자, 이거 깨졌는지 없, 저, 부화가 되는지 모르지만 빈 껍질만 있죠? 자, 근데 이 껍질 안쪽에 하얀 부분 있죠? 요게 공룡이 알 껍질 속에서 새끼로 만들어지다가 땅속에 딱 묻혀가지고 화석이 된 거예요. 요 알 크기로 봐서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새끼로 태어났을 알인데 한 삼, 사일밖에 안 된 것 같아요. 한 삼 일만 더 지났으면은 요 공룡알이 어떻게 될까? 새끼로 탁 태어나가지고 신나게 살다가 갔을 텐데. 저기 보시면 이거 뭐 같아요? 누구의 이빨 같아요?
상어.
어, 맞죠. 상어 이빨. 상어 이빨 상당히 날카롭죠. 자, 상어는 죽으면은 이빨만 화석으로 남아요. 아까 여기 들어오기 전에 물고기 뼈 화석 봤죠? 아, 조그만 물고기도 뼈가 화석으로 남죠? 근데 상어는 덩치가 크죠?
네.
덩치가 크면 어때? 뼈도 크겠죠?
네.
근데 상어는 죽은 다음에 이빨만 화석으로 남아요. 자, 상어는 왜 어, 커다란 덩치를 가지고 뼈도 커다랄 텐데 상어의 뼈는 화석으로 안 남고 이빨만 화석으로 남을까요? 응? 아, 뼈가 약해서. 또. 자, 물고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요. 어, 연골 어류하고 경골 어류로 나누거든요. 연, 경골 어류는 뼈가 단단한 물고기를 경골 어류라고 그래요. 연골 어류는 뼈가 물렁뼈로 되는 물고기를 연골 어류라고 그래요. 딱 두 가지 나누는데 이 상어는 어떤 물고기, 어떤 어류일까요? 연골 어류겠죠. 그래서 연골은 사실은 살보다 더, 음, 더 약하죠. 그래가지고 어, 죽은 다음에 에, 살하고 뼈가 빨리 썩어버리죠. 그래가지고 어, 이빨만 이렇게 화석으로 남는 겁니다. 바닷속에 사는 물고기 중에서 뼈가 물렁뼈로 되는 물고기가 많지는 않아요. 근데 연골어류 크게 세 가지 말씀드리면은 상어, 가오리, 홍어. 다 어른들 다 기억나시죠? 홍어, 가오리 다 드셔보셨죠? 뼈채 마, 뭐, 드실 수 있잖아요. 다 연골로 되어 있어서 그래요. 그러면 물고기가 왜, 에, 물고기 중에 왜 이 상어, 가오리, 홍어 이런 것들은 어, 뼈가 물렁뼈로 되어 있느냐? 그거 궁금하죠? 왜 그럴까요?
응? 자, 물고기는 자기 몸속에다 풍선 하나 가지고 있어요. 그게 뭐죠? 부레, 맞아요. 부레. 부레라는 걸 가지고 있어요. 근데 불쌍하게도 이 상어, 가오리, 홍어는 몸속에 부레가 없어요. 그럼 부레가 없으면 어때요? 몸, 몸이 물속에서 뜨지 않죠? 그러니까 이 상어나 가오리, 홍어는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계속 헤엄을 쳐야 돼요. 헤엄을 안 치면 어떻게 돼요?
가라앉.
사람도 죽어버려요. 그래서 아주 불쌍한 동물인데 다행스러운 것은 대신에 그래서 뼈가 물렁뼈로 되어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단단한 뼈로 되어 있다면 어떻게 돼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헤엄을 계속 치다가 관절염 걸리고 디스크 걸리고 <laughs> 해가지고 오래 못 살 거예요. 근데 아, 이 물고기는 어, 그런 또 신비로운 어, 뼈, 음? 뼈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바닷속에 잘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위에 보시면 무라노사우루스 이건 뭐야? 이게 파충류인데 어, 이거 물속에 살았던 수장룡이에요. 자, 이거 공룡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죠. 여러분들 이미 공룡에 대해서 딱 얘기 들었죠? 음, 땅에 살아야 되고 다리가 허리에서 땅을 향해서 수직으로 붙어 있어야지 공룡이라고 그랬죠. 이 화석은 자라 화석이거든요. 자라 화석인데, 자, 이 자라나 거북이는 살아있을 때 누가 건드리거나 자기 몸에 응? 위험을 느끼면 어떻게 해요? 자, 등껍질 속으로 자기 몸을 다 감추죠. 자, 머리도 감추고 다리도 감추고 다 하죠. 자, 그런 힌트를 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 이거는 자라 화석인데, 이 자라 화석을 보면은 이게 등껍질인데 등껍질 바깥에 이것저것 많이 나와 있죠? 머리도 나와 있고 다리도 나와 있어요. 자, 이 자라는, 이 자라는 땅 속에 묻히기 전에, 땅 속에 묻히기 전에 살아있었을까요? 죽어 있었을까요?
살아있어.
자, 살아있었다고 생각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응? 나 죽어 있었다고 생각되는 사람 들어보세요. 어? 갑자기 처음에 살아있었다고 그러는데 죽어 있었다고 말 바뀌었네? 누가 답을 컨닝해줬나? 맞아요. 죽어 있었어요. 왜 죽어 있었다고 생각했어요? 응? 몸을 움츠리지 못했죠. 그래서 이 자라 화석 하나만 보고도 아, 이 자라는 죽은 채로 화석이 됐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에, 도, 많은 광물들을 한꺼번에 볼 수는 없을 거예요. 저기 한번 어, 이 뒤쪽에 아름다운 어, 보석 광물 있죠. 자, 이게 뭘까요? 자수정이죠. 자수정은 무슨 색깔이 나기 때문에 자수정이에요?
보라.
수정은 색깔이 없어요. 수정은 색깔이 없는데 보라색이 나기 때문에 자수정이에요. 근데 이 보라색이 왜 색깔이 없는 수정에 보라색이 왜 났을까요? 보라색이 왜 생겼을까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학교, 중학교 이상 들어가면 배우는데, 음, 이 색깔이 없는 수정에 불순물이 들어갔어요. 무슨 불순물이 들어갔냐면은 철이, 철을, 철하고 망간이랑 불순물이 들어가서 이런 보라색을 내는데 너무 아름답죠. 자, 수정은 보라색만 있는 게 아니죠. 자수정, 황수정, 백수정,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 자수정이죠. 이 자수정은 지금 무게만 해도 일 톤 삼백팔십 킬로그램 나가는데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자수정이에요. 그리고 이 자수정은 지금으로부터 칠천만 년 전에 우루과이에서 화산이 폭발할 때 만들어지기 시작해가지고 칠천만 년 동안 만들어진 것이 이런 모습으로, 어, 나타난 겁니다. 아주 아름답죠? 여러분들 조금 뒤쪽에 나가서 조금 오래 보고 있으면은, 어, 자신도 모르게 우주선을, 우주선을 타고 우주여행을 하는 것처럼 느껴져요. 여기 수많은 별들처럼 보이죠? 네. 저 멀리 어, 어둡게 보이는 저기는 우리가 육안으로 볼 수 있는 이백만 광년이나 떨어진 다른 은하계, 안드로메다 은하계가 또 있는 것처럼 보여요. 우리 은하계에 살고 있지만은 다른 은하계 유일하게 눈으로 볼 수 있는 게 안드로메다 은하계입니다. 그런데 무려 이백만 광년이 떨어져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 이백만 광년이면 햇빛이 가는 속도로 이백만 년 동안 가야지 안드로메다 은하계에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가 가볼 수 있을까요? 없지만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건 대단한, 어, 축복이죠. 뭐 여러분들 그런 복들을 많이 받고 있어요.